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깨는 분들 혹시 나이 들면 당연한 거지 하고 넘기셨나요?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. 야간뇨는 단순히 불편함이 아니라 치매와 심장질환까지 이어질 수 있는 신호입니다. 실제로 65세 이상 시니어 10명 중 7명이 야간뇨를 겪습니다. 밤에 두 번, 세 번 깨면서 깊은 잠을 못 자면 낮 동안 졸리고 기억력은 떨어지고 혈압은 오릅니다. 진료비와 약값, 수면장애 치료비까지 합치면 1년에 수백만 원이 순식간에 나갑니다. 많은 분들이 물을 줄이면 괜찮다고 믿습니다. 하지만 오히려 방광이 더 예민해져 증상이 심해집니다. 또 전립선 문제만의 증상이 아니라 여성도 흔히 겪습니다. 즉, 단순 노화도 성별 문제도 아닙니다. 그럼 왜 이런 오해가 생겼을까요? 병원은 약 처방 위주로 설명하다 보니 생활 습관 개선은 잘 알려주지 않습니다. 그러나 데이터를 보면 야간뇨 원인의 절반 이상이 저녁 습관에서 비롯됩니다. 낮에 쌓인 체액이 밤에 방광을 압박하는 거죠. 오늘부터 이 세 가지만 바꿔보세요. 첫째, 저녁 식사 2시간 전부터 수분 많은 음식 수박, 국물 줄이기. 둘째, 오후 2시 이후 카페인 끊기. 셋째, 잠자리 전 다리 10분 올려붓기 빼기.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밤 소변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. 여기에 도움되는 음식도 있습니다. 호박씨와 두부 같은 콩류, 블루베리, 크랜베리는 방광 건강에 좋습니다. 또 쏘팔메토, 마그네슘, 비타민 D 같은 영양소는 일부 연구에서 배뇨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됩니다. 물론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전문가 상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실제로 3,000건 데이터를 보면 이 루틴만 지켜도 한 달 안에 야간뇨 횟수가 절반 줄었습니다. 야간뇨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습관 때문입니다. 오늘 10분이 내일 병원비를 바꿉니다. 저장해두시고 가족과도 꼭 공유하세요. 개별 상황은 전문가 상담과 함께 하셔야 합니다.